안녕하세요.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드는 알고씽 대표 김은구입니다. 저희는 스마트 시티를 위한 노상주차 볼라드 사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운전자는 평균 이십 분을 주차에 사용합니다. 시간과 연료가 소비되고 주변 교통을 마비시키는 심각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선진국에서는 사용할 만큼 미리 요금을 지불한 주차 미터기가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주차 센서와 스마트폰을 활용한 공유 주차가 시도되었지만 이 사업은 잘 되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상에 위치한 주차구역을 무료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예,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You can't park here. Please move your car immediately. Hello.
현재 노상주차장은 근무자가 없는 야간과 휴일에는 무료로 개방되고 있습니다. 면당 일 년에 백만 원 정도 수익을 가져올 수 있고요. 비용을 고려할 때 소폭 적자 운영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반면에 자동화된 주차장의 경우에는 스물네 시간 운영이 되고 있고요. 면당 수익은 사백만 원으로 증가합니다. 저희 노상주차 볼라드를 사용해서 자동화했다고 가정했을 때 발생하는 비용 이백을 제외, 제외하면 이백만 원의 흑자 운영이 가능합니다. 서울시에는 삼십만 면의 노상주차장이 있습니다. 저희 노상주차 볼라드를 통하여 자동화하였을 때 총 육천억, 전체 서울시 예산의 이 퍼센트에 달하는 재정 증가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서울시는 대규모의 인프라 투자 없이도 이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서울시와 협약을 맺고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서울시는 매달 서비스 사용요금을 지불합니다. 주차면 이용자는 저희 서비스에 가입하여 노상주차장을 내 집 주차장처럼 마음껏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초기 투자 비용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저희가 서울시와 맺은 계약은 사업 수행 보증을 위한 보증보험이 추가되고 이는 증권회사를 통하여 유동화됩니다. 증권회사는 유동화 증권을 발행하여 저희에게 면당 백칠십만 원을 돌려주고 이 중 백만 원은 제품 생산과 설치에, 그리고 삼십만 원은 유지 보수를 위한 비용으로 보관됩니다. 이때 기업의 이윤도 발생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미 이런 서비스는 있, 아, 죄송합니다. 예. 주차면에서 발생하는 정보들은 도시의 정책 결정에 필요한 소중한 자료를 제공합니다. 또한 주차면의 이용 요금을 차등화하여 시민들의 스-, 스마트 모빌리티 이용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서비스는 이미 있어 왔는데요. 그렇지만 이들 서비스는 너무 비싸서 주변 지역으로 확대되지는 못했습니다.
이들 서비스는 주, 건물 주차장을 활용한 관리하는 기술에서 출발한 이 기술은 너무 크고 무겁고 비싸고 확장이 제약적입니다. 쉽게 말해 피씨를 노상에다 세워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스마트 볼라드는 모바일 씨피유를 활용하고 영상 분석이 필요한 기술들을 탑재하고 있어서 가볍고 작고 비용이 적게 들고 완전한 확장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보유한 복합 센서 기반 이동체 감시 기술은 레이더와 카메라를 동시에 활용하여 분석에 필요한 데이터량을 칠십 퍼센트 감소시켜 네 배의 효과 증가를 가져왔습니다. 이를 통해 서비스 비용을 크게 낮출 수가 있었습니다. 이미 같은 기술을 활용한 장애인 주차면 관리 서비스를 상용화하였고 성남시에서 시범사업을 마쳤고 또 정식 계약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는 성남시, 서울시, 그리고 국토부의 스마트시티 사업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증권맨 출신의 데이터 개발자, 엘지전자 출신의 양산 전문가, 삼성전자 출신의 서비스 기획자, 성남시청 출신의 행정 전문가로 이루어져 있으며 최고의 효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엘지전자의 오랜 파트너였던 생산업체, 원자력 발전소에 제품을 납품하는 피씨비 생산업체, 해외 그 생산업체를 통하여 양산에 필요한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일본에서 그 소개된 주차면 관리 서비스 블루는 소프트뱅크의 투자를 유치하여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소프트뱅크가 블루에 투자한 이유를 저희 알고씽에서 찾을 수 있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